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했어요. 아, 세상에 이게 다 뭐야? 아이고 번떡번떡하네. 그냥 번떡번떡해.
여기 좀 봐주세요.
엄마 좀 봐주세요. 우와.
아이고, 이게 다 뭐예요?
우와, 나 난리가 났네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
그걸 다 못 먹네. 아유.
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
몰라.
아이고 이뻐라.
만 원이면 싸.
쌀 라떼.
뭐라고 날라가서 존나 오래 걸려. 난 이름 너무 추워가지고 버티다가 맨발로 돼지를 못하겠어.
오늘도 엄마는 아기를 데리고 성당을 가주셨고
십삼 도. 고양이도 시방내가 추운 거
또 카페에서 편집을 할 시간이 생겼습니다.
감기 불죠.
좋다 좋다.
아유, 씨. 도로 잘 받아야지. 받아야 마무리 지어서 말아야지. 누가 다
음, 이거는 누룽지 사탕. 어제 무슨 검사했더라?
그러니까 이게 육 기통 같은 거는 다 소리 나는 거랑 팔 기통에
소변 검사랑 혈액 검사랑 심전도 검사랑 하고 초음파 보고. 근데 축복이가 이 점 육 킬로그램래.
뭐 혼자 사는 건 상관이 없지.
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이후로는 언제 나와도 괜찮다고.
두 명까지 되는데 뒤에 사람 태우려면 힘들지.
그리고 토요일 이후로 열심히 운동해서 빨리 나오면 작게 태어날수록 편하게 나으니까.
뒤에는 뭐 가방 같은 거
그래서 운동을 열심히 하래, 토요일 이후로.
그렇지, 쌈바에 오픈카 타기에는.
근데 축복이가 이 점 육 킬로그램가 되어버렸어.
근데 하드탑 오픈카랑 소프트탑 뒤에 하중 있으려고 이게 바란스가 안 맞는 차들도 있고
이 점 육삼인가? 응. 지난번에 일 점 구 킬로그램였는데. 그리고 머리 크기는 한 주 크고 허벅지 길이는 딱 두 살 맞고 배둘레도 두 살 맞았던 것 같은데 한 주가 컸나?
있잖아. 얘도 에스엘케이 기어 옛날 거 내빈가 하나 말아가지고 한쪽 펜타는 회색이고 나머지는 파란색이고.
하여튼 비율이 좋긴 한데 근데 그게 미국 기준이라서 한 주가 커도 머리가 큰 건 아니래.
난 나쁘지 않더라고.
근데 그러면 노아는 엄청 조그맸던 거지. 항상 한 주가 작았잖아. 그러니까 노아는 미국 기준으로 해도 엄청 머리가 작은 거지. 그리고 어제 검사 다 대기가 되게 길었어. 어제 세 시에 갔는데 거의 집에 오니까 여섯 시 다 됐더라고. 계속 울어가지고 엄마가 막 쩔쩔매고.
몇십 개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순정학교로 관리 잘해서 쭉 가는 차들은
왜 몸살이 걸렸어?
차가 차로 빌려줘야 돼.
일 쉬지. 왜 일을 또 가?
안 그러면 은밀히
음,
근데 또 그래.
어떡해. 이거 푹 쉬어줘야 되는데.
생각하면.
아이고, 아이고 잘 가네. 아이고 잘 가네. 아이고 잘 가네.
가방 메고 어디 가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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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잘 크네. 아이고 가방도 메고 난리야.
어.
가방도 메고 그냥 의자도 끌어야 되고 난리가 났네.
에이, 이건 방향을 잘 바꿔.
응. 특별한 저기 언덕이 없네.
응.
통 좀 봐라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이고, 아이고 코 풀어. 아이고 코 풀어. 아이고 할아버지가 코 풀었어. 그냥 코 소리 소리도 낸다. 이러고. 이거.
아이고, 입도 닦아. 코도 풀고 입도 닦고.
어이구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코도 풀고 입도 닦았어.
저는 지금 산전 마사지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호롱이는 또 엄마가 봐주고 계시고 잠시 잠깐의 자유! 자유! 몰골이 참. 꿀라임 피지오. 시그니처 초콜릿 설치는 소리가 들린다.
자, 이리 와 신발, 이리 와 신발 어딨냐.
피넛 라떼 디카페인. 라떼. 하고 난리 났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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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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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근데 개가 살아있는 거야?
김서방 이런 거 좋아한다는데.
오늘은 호롱이 예방접종을 또 맞으러 왔습니다. 그냥 아빠가 차를 주차하시고 호롱이를 데려오실 겁니다.
아이 걸로 적어서 주시겠어요? 안녕히 가세요.
오늘도 붕어빵. 붕어가 부었다. 엄청 크다. 떡 맛이 나는 붕어빵. 찹쌀로 만든 떡 같아. 어구? 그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? 어구? 오잉?
어구, 제자리에 놓는 거야? 아우구, 잘하네. 아구, 잘하네. 오, 맛있어?
오, 빨갛다, 자기야. 빨개.